하이릉. 아, 잘 지냈어?
다이소 좀 잠깐 들릴게. 어? 이거네. 아, 저기.
어? 아니, 나 이거 사고 싶은데. 네, 캠핑 느낌 날 것 같은데. 되게 들어있으면 진짜 설, 설렐 뻔했는데. 아니네. 네. <laughs> 이게 밥을 안 먹고 오니까 <laughs> 뭐, 뭐, 뭐가 계속 땡겨.
배고파 미치겠어 지금.
어. 일단 얘들아, 그 이거 시식코만 다섯 바퀴씩 돌아.
야, 뒤엔 또 이거야.
오!
이렇게 불러서 먹는 거야. 이제 가면서 거기 최고의 맛집을 찾아낸 거야. 카카오맵이랑 네이버랑 구글.
너 뒷좌석에서 뭐 할 거야?
어? 나 이제 잠을 못 잤어.
뭐가?
잠 좀 자야 돼.
근데 그 우리 잘못은 아니잖아.
싫어. 그거 알아? 그 영상?
어?
인스타에서 많이 올라왔. 와, 옆에 봐봐, 옆에. F 사, 아, 뭐 갑자기.
어, 감사합니다.
어, 잘 안 가. 사장
미쳤어. 반찬 장난 아니야. 좀만 덜을게. 자연스럽게 나를 위해 뽑아준 커피.
뭔 소리야?
<laughs> 아니 아저씨, 저거 바이킹이야?
우와, 우와.
어, 십이 점 사.
똑같네. <laughs> 나 구 점 구.
너가 몇이야? 응.
오늘 정상 도착해가지고 한번 찾아보자.
응. 나오는구나.
이거 어떻게 해요? 그거를?
아니야, 하면은 그,
우리 이리 바라보고 중령폭포로 갔다가
어, 어. 나 삼 점 오 나가야 되네.
여기 폭포가 절경이야.
그 등에 뭐야? 목베개야?
와, 이게 더, 살짝 더우니까 들어가긴 하네.
어.
야, 좋은데? 아직 손이 아니잖아.
물에서 냄새는 안 나는데.
그래도 막 물이 계속 나와가지고 젖은 자국 있잖아요.
그러니까 지, 어. 그러니까 흐, 흐, 흐르네 진짜로.
네. 이게 이렇게 좀 수영장이.
어, 장난 아니다.
음, 전부를 괜찮네.
초소네. 안녕하세요.
나도
뉴진스야?
어?
뉴진스야?
아니, 에코.
어, 장난 아니다. 어, 깜짝아, 씨. 손에 벌 붙어가지고 깜짝 놀랐네.
이게 문제가 아니야. 벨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. 살모사야? 우리 저기 나무. 저기 명, 명.
와, 신난다. 빨리 피칭하고.
아. 어, 자꾸 근데 하늘을 보게 된다.
어, 노래 틀어줘. 하른
종아리도 이제 지치게 될 거야. 아, 저 벌써 좀 지친 것 같긴 한데.
난리 나지 나. 무대 같다.
이야, 달 봐봐, 미쳤어. 야, 진짜 예쁘게 나와, 근데.
밥 못 먹을 것 같은데? 아, 노을 다 끝났다 이제. 될 줄 몰랐어.
예쁘긴 하다, 동네가.
내일은 이제 이 코스로 내려갑니다.
근데 이 코스, 여기서 이 코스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?
응. 아까 거기 뜨거워. 아, 수준 개 뜨거워. 개 뜨거워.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기다려봐. 나.
선명히만 잘 지내고 있어.
양희은이야?
<laughs> 즐거운 주말 해줘.
아, 반갑, 반갑습니다.
고생했슈.
고생하셨습니다.
서비스자.
같이 한잔 하실까요? 아, 너무 좋다.
일단 이거 하자, 이거 좀.
어, 집이 덥긴 하다. 어, 야, 이거 좀 이상한데, 비주얼이?
아, 이거 맞아?
이거 순대 맞아?
어, 나오니까 또 좋아.
네, 아 진짜 너무 좋아.
잠깐만.
어, 물 넣어야 돼. 여기.
형 요거 물 써도 돼.
어.
아, 이거, 이거 해놓고 하고 왔어.
미국 가서 했던 거.
아, 그거야?
어.
아, 그게, 아, 아.
오케이.
오케이. 그리고 뚜껑.
우와.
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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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끈다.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오, 이 새끼. 꼬들꼬들.
오.
이거 아까 하, 이거 아 한봉 너무 아까운데?
그냥 라면만 하나 가져왔어도 바를팩이랑 여기서 또 하면 되잖아.
음. 그러니까 밤. 야, 근데 그 그게 뭐야, 계단길이 있던데?
아, 잠깐만, 어떻게? 아니 저기서도 내려올 수가 없어. 봐봐, 여기 위에 뭐 길이 없잖아.
아, 그러니까 우리가 일 코스가 여기로 가는 길이 없었잖아, 그치?
여기 이 다리가 바로 일 코스야.
아니, 우리가 일 코스를 일로 안 가고 일로 왔었잖아. 그러니까 내 말은, 그러니까 절로 갔잖아.
일 코스 일로 안 갔어.
그러니까 내려와야지 일로. 저기 만나려면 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.
야, 좋아하다. 야, 저거 화났어.
아, 길이 있는데 지금 일로 가고 있어. 좋아, 그 샌들 신고 자, 미안하다. 형 대신 사과할게 형이.
코스였어?
삼 삼 코스 내, 험한 길로 내려왔네.
아, <laughs> 미안하다.
막아둔 대로. 아씨, 할 말이 없다, 할 말이 없어.
근데 이런 길이 있었냐?
어, 맑아지긴 한 것 같아.
오! 그래? 와. 갈비 괜찮지? 아, 정말 이렇게 꺼내놓고 먹으면 돼. 그래도 얘가 운동신경이 있어가지고.
먹을 때 바로 낙법 치더라고요.
저러고 계셨구나.